스포츠 뉴스입니다. 토트넘 홋스퍼의 주장 손흥민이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역사에 또 한 페이지를 추가했습니다. 그는 입스위치 타운과의 경기에서 두 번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이피엘 통산 칠십 골 마이너스 칠십 도움을 달성, 열한 번째로 이 대기록을 보유한 선수가 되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토트넘이 사에서 일로 승리한 가운데 손흥민은 전반 십팔 분과 이십육 분에 각각 브레넌 존슨에게 도움을 주며 활약했습니다. 손흥민은 현재 이피엘 통산 백이십육 골과 칠십일 도움을 기록 중이며 토트넘 역사상 최다 도움 부문에서도 구단 역대 일 위입니다. 그의 리더십과 뛰어난 기량은 팀의 승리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사우디아라비아 클럽들의 거액 제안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토트넘에 대한 충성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의 활약이 더 많은 기록으로 이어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르세라핌이 강렬한 웨스턴 무비 느낌의 비주얼로 컴백을 예고했습니다. 소속사 소스뮤직은 이십사 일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미니 오집 핫 위 일 차 콘셉트 컷을 공개했는데요. TANNED, GUAIAC 버전으로 명명된 이번 콘셉트 컷은 핫이라는 주제를 직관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진 속 멤버들은 작열하는 태양 아래 그을린 듯한 메이크업과 함께 다리미, 선풍기, 핫소스 등 일상적인 물건으로 더위를 식히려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이는 대표곡 언포기븐 과는 또 다른 매력을 기대하게 만드는데요. 르세라핌은 오는 삼월 십사 일 오후 한 시에 미니 오집 핫을 발표하며 다양한 teasing 콘텐츠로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지그재그와 에이블리가 뷰티 카테고리 확장에 나섰습니다. 이들은 단독 상품과 빠른 배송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원스톱 쇼핑 경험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지그재그는 단독 설론칭 상품을 늘리고 충청남도에서도 빠른 배송 서비스를 확대했습니다. 에이블리는 온리 에이블리라는 뷰티 단독 라인을 론칭하고 배송시간 단축에도 집중하고 있습니다. 뷰티 카테고리는 높은 재구매율을 자랑하는 만큼 패션 고객을 유지하며 추가 매출 창출에 유리한 전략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난해 지그재그의 뷰티 거래액은 백삼십칠 퍼센트 증가했으며 에이블리 또한 신상품의 주문수가 급증했습니다. 무신사와 컬리 등 다른 플랫폼들도 뷰티 카테고리에 진출하면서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지그재그와 에이블리는 중저가 및 인디 브랜드에 주력하며 차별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들이 어떻게 시장에서 자리 잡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오늘의 K-뷰티 소식입니다. 더파운더즈의 스킨케어 브랜드 아누아가 아마존 뷰티 카테고리 일 위를 기록하며 글로벌 K-뷰티 브랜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아누아는 평균 이천백육십 시간을 투자해 고객의 문제를 깊이 이해하고 해결하는 고객 집착 원칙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칠월에는 아마존 프라임데이에서 매출이 전년 대비 오백삼십칠 퍼센트 증가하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특히 어성초 포어 클렌징 오일은 K-뷰티 최초로 아마존 클렌징 오일 카테고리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또한 아누아는 일본에서도 큰 인기를 얻으며 누적 판매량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더파운더즈 관계자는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과 고객 중심 전략을 강조하며 앞으로도 글로벌 시장에서 브랜드 성장을 이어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K-뷰티의 힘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소식입니다.
스포츠 뉴스입니다. 지난 십일 일 산둥 타이산의 팬들이 전두환 전 대통령의 사진을 들고 나타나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광주 구단은 이를 대한민국 전체를 조롱하는 행위로 간주하며 강력한 사과를 촉구했습니다. 이어 산둥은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울산과의 경기를 선수단 건강 문제로 취소했지만 주말 리그 경기에는 정상적으로 출전했습니다. 에이에프씨는 산둥이 울산전 기권으로 간주하였고 이에 따라 산둥의 에이씨엘이 기록은 삭제되었습니다. 이번 논란은 중국 내에서 큰 이슈가 되었으며 일부 팬들의 행동이 팀에 부담을 주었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산둥 구단은 사과 성명을 통해 해당 사건에 대한 유감을 표명하며 향후 재발 방지를 약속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산둥은 개막전에서 스타 선수들을 총출동시키며 경기를 치렀습니다. 그러나 퇴장당한 골키퍼 왕달레이와 함께 많은 변화가 예상됩니다. 앞으로의 행보가 주목됩니다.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시리즈 하이퍼나이프가 오는 삼월 십구일 공개됩니다. 이 작품에서 박병은은 인물 한현호로 변신해 환자를 위한 헌신적인 의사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한현호는 개인 병원을 운영하며 돈이나 명예보다 환자의 생명을 중시하는 인물로 과거의 스승과의 대립을 통해 복잡한 내면을 드러냅니다. 박병은은 제가 연기한 캐릭터 중 가장 선하고 악의 없는 인물이라며 한현호의 매력을 설명했습니다. 또한 정세옥 역의 박은빈은 한현호를 좋은 의사의 표본이라고 평가하며 두 캐릭터 간의 관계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연출을 맡은 김정현 감독은 현호가 극중에서 모범적이고 정상적인 인물이라는 점이 흥미롭다고 밝혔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최근 식음료 업계에서 가격 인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씨제이푸드빌의 베이커리 브랜드 뚜레쥬르는 다음 달 일 일부터 빵과 케이크 백십 종의 가격을 평균 오 퍼센트 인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주요 품목인 데일리 우유식빵은 삼천오백 원에서 삼천육백 원으로, 단팥빵은 천팔백 원에서 천구백 원으로 오릅니다. 앞서 에스피씨 파리바게뜨도 비슷한 이유로 가격을 올렸으며 음료와 맥주 가격도 상승할 예정입니다. 웅진식품은 하늘보리와 옥수수 수염차 등 음료 가격을 최대 십 퍼센트 인상하고 롯데아사히 맥주 역시 일본 맥주를 다음 달부터 팔백이십 퍼센트 올린다고 밝혔습니다. 커피 업계도 예외는 아닙니다. 저가 커피 프랜차이즈 더벤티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가격을 십일 점 일 퍼센트 인상하며 네스프레소도 여러 제품의 가격을 조정합니다. 원재료와 인건비 상승으로 인해 업체들은 더 이상 가격 인상을 미룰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소비자들의 부담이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올여름 삼성전자가 선보일 차세대 폴더블폰 갤럭시 Z 폴드 칠의 렌더링과 주요 사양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모델은 전작보다 두께가 약 일 점 일 밀리미터 얇아져 펼쳤을 때 사 점 오 밀리미터, 접었을 때는 구 점 오 밀리미터로 더욱 슬림해졌습니다. 그러나 오포와 아너의 신제품보다는 다소 두껍습니다. 갤럭시 Z 폴드 칠은 인폴딩 방식으로 팔 점 이 인치 내부 디스플레이와 육 점 오 인치 외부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여 인폴딩 방식 폴더블폰 중 가장 큰 화면을 자랑합니다.
예상 크기는 백오십팔 점 사 엑스 백사십삼 점 일사로 전면 디스플레이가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성능 면에서는 갤럭시용 스냅드래곤 팔 엘리트 칩과 사천사백 밀리암페어 배터리가 장착되며 카메라는 기본 이억 화소를 포함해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갤럭시 Z 폴드 칠은 올해 칠월 중순 출시될 예정입니다. 기대가 모아지는 가운데 과연 어떤 혁신을 보여줄지 주목됩니다. 한국 축구의 새로운 수장을 결정할 제오십오 대 대한축구협회장 선거가 오늘 오후 한 시 서울축구회관에서 진행됩니다. 정몽규 전 회장이 사연임을 노리고 있는 가운데 허정무 전 대전하나시티즌 이사장과 신문선 교수가 변화와 개혁을 내세우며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이번 선거는 전 국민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정 후보는 한국 축구의 국제 경쟁력 향상을 위한 과감한 개혁과 이천삼십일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유치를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허정무 후보는 정 후보를 강력히 비판하며 체계적인 지도자 육성과 공정 시스템 구축을 약속했습니다. 신문선 후보 또한 한국 축구의 부정적 이미지를 탈피하겠다는 다짐과 함께 K리그 일 위 체계 정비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선거는 오후 두 시부터 일 차 투표가 시작되며 과반 득표자가 없을 경우 결선 투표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한국 축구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강원 동해시가 이천이십오 년 관광 홍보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 계획의 핵심은 스테이 동해로 관광객이 머물며 즐길 수 있는 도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시는 스마트 맞춤형 관광, 웰니스 힐링 관광, 야경 관광 등 다섯 가지 테마를 중심으로 홍보 전략을 추진합니다. 특히 젊은 층을 위한 에스엔에스 홍보와 중장년층을 위한 음성 광고 등 세대별 맞춤형 접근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관광객 유치를 위해 다양한 이벤트와 국제 박람회에 참가할 예정입니다. 웰니스 힐링 관광 콘텐츠도 강화하여 해변 걷기 프로그램과 필라테스, 요가 수업 등을 제공하며 야경 투어와 기차여행 상품도 개발합니다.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강원 방문의 해를 맞아 무료 개방 및 할인 이벤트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선우 관광과장은 동해시가 체류형 관광지로 자리매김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동해에서 특별한 경험을 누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엠피의 새로운 숏폼 드라마 귀살에 대해 전해드립니다. 엠피는 오컬트 장르와 로맨스, 치정이 주류인 숏폼 드라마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최근 비글로와 쇼차 플랫폼을 통해 공개된 귀살은 무당이 될 운명을 거부한 교사와 그녀의 학생들이 겪는 기이한 사건들을 그린 작품입니다. 일 분 단위로 구성된 오십이 회차의 반전 서사가 특징이며 대형 엘이디 벽을 활용한 엑스알 기술이 접목되어 더욱 시각적인 효과를 줍니다. 최지훈 대표는 귀살을 통해 K 오컬트물 장르의 새 바람을 일으키겠다 고 강조하며 한국 무속신앙을 살린 비주얼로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킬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엠피는 평창올림픽 등 대형 이벤트를 기반으로 성장한 브랜드 익스피리언스 기업으로 다양한 콘텐츠 제작과 통합 마케팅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들의 행보가 주목됩니다.
한국콜마 융합기술연구소가 마이크로바이옴 키트를 개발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키트는 면봉과 시약을 활용해 피부의 유익균과 유해균을 분석할 수 있으며 단 오 분 만에 개인 맞춤형 화장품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연구진은 마이크로바이옴 진단 기술을 바탕으로 에이아이 피부 진단기기 카이옴을 선보였는데요. 이를 통해 피부 상태를 정확히 진단하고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현재 카이옴은 이만여 가지 피부 유형을 분류할 수 있으며 삼 년간의 연구 끝에 완성된 이 키트는 지난 씨이에스에서 처음으로 공개되었습니다. 한국에서는 맞춤형 화장품법에 따라 조제사가 처방하는 방식으로만 제조가 가능하지만 해외에서는 개인 맞춤형 제품이 상용화되고 있습니다. 한국콜마는 앞으로 마이크로바이옴 연구를 통해 종합 헬스케어 솔루션으로 확장할 계획입니다. 에딘 제코 삼십팔 세가 페네르바흐체에서 여전히 맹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구단은 제코와의 계약 연장을 원하며 이천이십육 년까지 유효한 계약을 제안할 계획입니다. 제코는 이번 시즌 공식전 삼십팔 경기에서 십구 골과 칠 도움을 기록하며 튀르키예 슈페르리그 득점 오 위에 올라 있습니다. 특히 그의 뛰어난 리더십과 득점력 덕분에 페네르바흐체는 리그 선두인 갈라타사라이를 맹렬히 추격하고 있습니다. 제코는 다음 달만으로 삼십구 세가 되지만 팀은 그의 경험과 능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팀의 유망 공격수 유세프 엔네시리의 이적 가능성도 커지고 있어 제코를 지키려는 의지가 더욱 강해졌습니다. 제코는 볼프스부르크, 맨체스터 시티 등을 거쳐온 베테랑 공격수로서 독일 분데스리가와 이탈리아 세리에 A에서 각각 득점왕을 차지한 경력이 있습니다. 그의 화려한 커리어와 뛰어난 기량이 페네르바흐체의 미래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티브이 엔스토리의 새로운 음악 예능 잘생긴 트롯이 지난 이월 이십일일 첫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연예계의 다양한 남자 스타들이 진정한 트롯 도전에 나서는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장민호와 이찬원의 트롯 듀싱을 포함해 격투기 선수 추성훈, 배우 장혁, 인교진 등 총 십이 명이 출연하여 화제를 모았습니다. 첫 방송에서는 스타들의 반전 무대가 이어지며 시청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온라인 플랫폼에서는 조회수가 천만 뷰를 넘어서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특히 추성훈의 울긴 왜 울어 무대는 많은 주목을 받았고 인교진과 김동호 등 다른 출연자들도 뛰어난 실력을 선보이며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또한 프로듀서 장민호와 이찬원의 완벽한 호흡이 분위기를 고조시켰습니다. 이찬원은 촬영장을 응원하기 위해 간식차를 보내는 훈훈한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의 방송에서는 배우 장혁과 지승현 등의 반전 무대가 예고되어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잘생긴 트롯은 앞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레노버가 글로벌 시장에 출시한 아우라 에디션 에이아이 피씨는 성능과 보안, 사용자 경험을 극대화하는 세 가지 주요 기능, 즉 스마트 모드, 스마트 쉐어, 스마트 케어를 탑재했습니다. 이 기능들은 복잡한 설정을 간소화하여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스마트 모드는 다양한 작업 환경에 맞춰 화면 밝기와 성능을 조정하며 특히 웰니스 모드는 사용자의 자세와 화면 응시 시간을 모니터링해 적절한 휴식을 권장합니다. 협업 모드는 영상통화 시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고 쉴드 모드는 외부에서의 안전한 작업을 지원합니다. 스마트 쉐어 기능은 인텔의 유니슨 기술을 기반으로 하여 사진과 동영상을 고해상도로 피씨로 쉽게 전송할 수 있게 해주며 크리에이터에게 실시간 협업이 가능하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 케어는 다양한 문제 해결 방법을 제공하여 안정적인 작업 환경을 보장합니다. 레노버 아우라 에디션은 현대 크리에이터와 전문가들에게 최적의 솔루션이 될 것입니다.
오월 구일 예술의 전당 씨제이 투월극장에서 창작 뮤지컬 윤동주, 달을 쏘다가 개막합니다. 이 작품은 광복 팔십 주년과 윤동주 서거 팔십 주기를 맞아 그의 삶과 시를 조명하며 천구백사십오 년 후쿠오카 형무소에서 옥사한 청년 시인의 민족의 아픔과 희망을 담고 있습니다. 서울예술단의 대표 레퍼토리로 이번 시즌은 이천이십일 년 이후 사 년 만에 선보이는 것입니다. 김민정 연출가는 윤동주의 생명과 자연의 존엄성을 지키려는 감각과 사유를 담아 깊은 감동을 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출연진으로는 김용환이 윤동주 역을 맡고 윤태호, 이한수, 이기환 등 서울예술단 단원들이 함께합니다. 티켓은 삼월 십이일 오후 세 시부터 예술의 전당과 인터파크 티켓에서 예매 가능하며 서울예술단은 관객의 기대에 부응하는 서정성을 강조한 미장센으로 윤동주의 내면적 고뇌를 새롭게 표현할 예정입니다. 스포츠 소식입니다. 네이마르가 팔 년 만에 에프씨 바르셀로나로의 복귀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유럽 축구 이적시장 전문가인 데이비스 온스테인 기자는 글로벌 매체 디 애슬레틱을 통해 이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네이마르는 브라질 국가대표 공격수로 바르셀로나 시절 리오넬 메시와 함께 세계적인 명성을 떨쳤습니다. 지난 시즌 그는 사우디아라비아 알힐랄로 이적했으나 큰 부상을 당하며 활약이 저조했습니다. 결국 알힐랄과 계약을 해지하고 고향팀 산투스로 돌아갔고 현재 육 개월 단기 계약 중입니다. 그러나 그는 다시 유럽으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상황이며 특히 바르셀로나 복귀가 꿈이라도 전해집니다. 네이마르의 에이전트와 바르셀로나 측은 이미 논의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의 주요 동기는 오는 이천이십육 피파 월드컵 출전이며 캄프 누에서 뛰는 모습은 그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닐 것입니다. 만약 그가 복귀한다면 무려 팔 년 만에 최고의 팀으로 돌아오는 일이 될 것입니다. 스포츠 팬들의 큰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룹 아이브의 장원영이 보그 코리아의 커버를 장식했습니다. 이번 화보는 아메리칸 진 캐주얼 브랜드 타미 진스와 함께하며 보그 여성의 달을 맞아 진행되는 보그 리더 이천이십오 Women at Work 프로젝트에 포함됩니다. 이 프로젝트는 일하는 여성과 그들의 가능성을 조명하고자 합니다. 장원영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보그 여성 리더로 선정되었으며 긍정적인 태도와 도전 정신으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화보 속에서 그녀는 봄 시즌에 어울리는 세련된 스타일링을 선보이며 팝한 컬러의 탱크톱과 러블리한 크롭 스웨터 등 다양한 아이템을 완벽하게 소화했습니다. 장원영의 더 많은 화보와 인터뷰는 보그 코리아 삼월호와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아이브는 최근 미니 삼 집 앨범 아이브 Empathy의 활동을 마무리하며 오 연속 밀리언셀러를 기록하고 음원 차트에서 perfect all kill을 달성하는 등 눈부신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강원 강릉시가 삼월 한 달간 벚꽃 축제와 봄나들이 여행을 알리기 위해 대대적인 홍보 활동을 펼칩니다. 기상청의 전망에 따르면 이번 봄은 평년보다 기온이 높아 나들이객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강릉시는 국내 여행 수요가 많을 것으로 보고 교통매체와 지역 주민들을 위한 홍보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전국 이십팔 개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영상 광고를 송출하고 내비게이션 음성 안내로도 정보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케이티엑스 매거진을 통해 관광지를 소개하며 수도권과 대구, 부산권역에 대해 아이피티브이 영상 광고와 아파트 엘리베이터 광고도 진행합니다. 강릉시는 상춘객의 관심을 끌기 위해 실생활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홍보 전략으로 적극적인 관광 마케팅에 나섭니다.
배우 이준혁이 롯데 지알에스의 커피 프랜차이즈 엔제리너스의 새로운 모델로 발탁됐습니다. 이준혁은 최근 에스비에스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에서 부드러운 비서 역할로 인기를 끌며 팬들 사이에서는 밀키 바닐라 엔젤이라는 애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롯데 지알에스는 이준혁의 이미지가 엔제리너스 브랜드와 잘 어울린다고 판단해 그를 모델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준혁의 생일인 삼월 십삼일에 맞춰 밀키 바닐라 엔젤이라는 신메뉴도 출시될 예정입니다. 유재석은 과거 유튜브 채널에서 이준혁의 애칭을 언급하며 엔제리너스 모델이 될 것이라고 예측했는데 그 예언이 현실로 이루어졌습니다. 롯데 지알에스는 최근 오 년 동안 모델을 기용하지 않았지만 이번에 화제성을 고려해 이준혁을 새 얼굴로 내세운 것입니다. 그의 모델 선정 소식에 팬들은 큰 반응을 보이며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